평소에 되게 조신하게 있으려고 엄청 노력하는데 근데 주변에서 이거 하자고 하면 또 따라가, 저거 하자고 하면 또 따라가. 결정적인 순간에 지 맘대로 행동해. 예를 들면 남자가 찝쩍대면서 연락이 왔어. 누가 봐도 관심이잖아. 이 여자가 모를 리가 없거든. 그런데 남자한테 답장은 한 여덟 시간 뒤에 해주면서 잘자, 응, 파이팅 이런 답장은 해주거든. 그리고 본인은 생각할 겁니다. 이 남자도 나 대놓고 공식적으로 좋다고 안 했으니 그냥 연락하는 거임. 나도 그냥 친구로서 연락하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남자가 못 참고 고백 박으면 아, 난 너 좋은 친구로 생각했는데 네가 날 그렇게 봤다니 너무 놀랍다. 난 좋은 친구로라도 지내고 싶은데 우리 그러면 안 돼? 그리고 남자 기대감 다 올려놓고 이 남자랑 또 커피 마시고 밥 먹고 해. 또 속으로 생각한다? 나는 얘랑 친구로 하자고 말을 했으니 우린 그런 관계로 만나는 거야. 근데 이 남자가 나 좋아하는 거 다 보이지만 나한테 말 안 했으니 공식적으로 아무튼 아님 하면서 아, 어디 훈남 없나? <laughs> 저는 이게 요즘 인터넷에서 용어로 쓰고 있는 에겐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앞에 예시로 볼 때 남자가 보기에 어장녀로 보일 수도 있고 뭐 같은 여자들끼리는 어우 저 여시로 되게 안 좋아 보일 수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여자들은 본인도 모르게 저런 생각을 하면서 본인조차 지가 저런 이미지인 걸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자마다 다르지만 지금은 안 저래도 다들 어릴 때 이십 대 초중반 때 남자가 벌떼처럼 꼬인 시즌이 있었을 거거든. 이런 여자분들에게는 반드시 거쳐가는 인지 단계라고 저는 보거든요. 자, 주의사항. 여러분들이 어디서 본 에겐녀의 개념과 이 영상의 해석은 매우 다릅니다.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죠. 엽덕의 일반적인 주관과 망상을 곁들인 제가 생각하는 현실에서 볼 법한 에겐녀를 해석해본 허구 예능 영상이니 너무 과몰입해서 보시지 마시고 아, 엽덕 저 새끼가 나 똥 쌀 때 보라고 만드는 개소리 영상이구나 라고 정도로 생각해 주시고 바라봐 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에겐녀가 뭐냐면 에스트로겐 여자, 그러니까 너무 여자 여자한 애들을 에겐녀라고 칭하는 것 같아요. 이 에겐녀는 일반화하기엔 좀 그렇지만 대학 가면 남사친이랑 잘 어울려서 털털한 애들과 여자들끼리 보통 잘 몰려다니는 조용한 부류 중에 후자 쪽이 에겐녀가 많이 있습니다. 무조건 그렇다는 게 아니야. 어, 분포 쪽으로 그냥 많이 쏠려 있다는 겁니다. 드러나는 성향이 주위 분위기에 맞추고 나는 배려하는 여자라는 이미지를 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본능인지 이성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성향으로 여자다움이 어필된다고 생각하는 걸로 추측이 돼요. 그리고 분위기에 묻어가지만 그 누구보다 실리를 엄청 챙기려고 하는 부류거든요. 아까 예시 잠깐 든 것처럼 나를 짝사랑하는 남자, 나도 알아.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지가 알아서 잘해주겠다는데. 그래서 그냥 냅두는 거야. 선그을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어떤 모임에서 남자 여자가 섞여 있다 치자. 전체적인 분위기는 잘 묻어가고 그냥 흐르는 대로 잘 가. 자리를 찢는 순간이 오잖아. 지가 좋아하는 남자 쪽으로 은근슬쩍 가까이 잘 갑니다.
이런 걸로 실리를 잘 챙기는 애들이야. 진짜 여자마다 정말 배려심이 넘치는 착한 여자도 당연히 있지만 에겐녀가 말하는 배려와 착함은 내 이득에 기반한 배려와 착함의 이미지를 어필하고 싶어하는 여자다라고 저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여자들끼리 이야기할 때 좀 이러는 경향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누가 봐도 평범하고 좀 그냥 이쁘장한 뭐 주변 가면 남자가 한 두세 명 정도 들이대는 그런 여자라 칩시다. 여자들끼리 있는데 누가 봐도 뚱뚱하고 딱 봐도 여자 안 만나 볼 것 같은 여자가 남자 자랑을 존나게 해대는 케이스가 있거든. 나중에 얘기할지도 모르는데 테토녀들은 아, 예, 그렇군요. 아, 예, 이러고 말거든. 근데 에겐녀는 와, 언니 진짜 대단해요. 어떻게 남자를 그렇게 잘 꼬셔요? 알면서 개 띄워줘. 근데 결정적일 때 에겐녀는 자기 본심을 안 숨기거든요. 언니 혹시 그 남자 사진 있어요? 그럼 그 여자가 못 보여주겠지? 그러면 아, 아쉽다. 보고 싶었는데. 이게 에겐 여자입니다. 매기는 건가? 그걸 못 참는 거야. 띄워주지만 내가 개꼴 받는 건 못 참아. 수동적이고 뭔가 따라주는 것 같지만 기싸움에서 지는 타입은 절대 아니야. 남자 여자 같이 있는 술자리에서 남자 중에 막 허세나 막 자랑 존나 심한 애들 있잖아요. 테토녀들은 내가 막 어? 어디 업체에 뭐 십억짜리 준다는데 아, 저 차 벤츠 몰고요. 이 야를 떨잖아. 아, 예, 그래요? 어. 그냥 바로 노관심 티를 내거든. 에겐녀는 와 진짜 멋있으세요, 부러워요 이러면서 남자를 띄워주는데, 근데 뒤에 가서 아, 그 남자 존나 별로야 진짜 이러고 그 남자랑 상종도 안 해. 그러니까 나쁘게 말하면 앞뒤가 많이 다르다. 좋게 말하면 사회화 잘 돼 있고 실속을 잘 챙긴다. 이런 느낌이야. 진짜 피곤한 여자네요. 저렇게 기싸움하는 거 극혐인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남자분들 군대 가보세요. 똑같이 하는 새끼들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나쁜 게 아니야. 그런데 실속은 잘 챙긴다 하는데 사실 실속을 잘 못 챙겨. 본인이 실속 챙긴다고 인지만 할 뿐이야. 자신의 본능을 건드리는 말이 나올 때 뭐 남자 이야기, 인생 이야기, 결정적으로 자기가 결정해야 될 때는 또 기가 막히게 수동적입니다. 얘네들이. 여자는 남자가 청혼해야 된다. 선톡 안 오면 남자는 너한테 관심 없으니 해봤자다. 여자가 싸 보이면 안 된다. 이걸 엄청 신봉하고 그리고 그걸 다른 사람한테 전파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뭐 이걸 나쁘다고 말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사실 남자든 여자든 돈과 능력, 외모만으로 좋은 사람인지 체크하면 안 되는 거 개나 소나 다 알잖아. 어떤 언니가 어차피 결혼은 현실이야. 남자가 뭐 이 정도는 돼야지. 내가 아는 언니는 괜찮은 남자랑 사랑하는 척하고 사는데 어, 돈 많고 이런 남자랑 사는데 살만해 보이더라. 이런 말을 여자들끼리 하는 경우가 있거든. 에겐녀가 딱 봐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주변에서 그렇게 말하잖아. 결정적이고 자기 인생이 제일 중요한 것도 수동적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귀가 얇아질 때가 있어. 물론 정말 개념 있는 애견녀는 그렇게 생각할 뻔 하다가 흔들리다가 다시 아이 씨발 그래도 저건 아니지 하고 안 넘어가긴 합니다만, 그러니까 자기 본능과 인생의 중요한 걸 건드릴 때 귀가 얇아지는 경향이 있어. 에겐녀를 여기까지 정리하면 주위 분위기에 잘 휩쓸리고 나는 조신한 여자라는 걸 티내고 싶어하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 내가 원하는 게 나타날 때 뭔가를 얻고 싶지만 근데 그 기준이 남한테 잘 휘둘려. 여기까지 보면 되게 허점이 많은 여자 같죠.
그런데 이것도 사실 사바사야. 절대 에겐녀는 무조건 이렇게 줏대 없는 여자다, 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런 성향을 가져도 어떤 태도로 인생을 살았고 어떤 남자들을 얼마나 거쳐왔냐에 따라서 여자의 생각은 같은 에겐녀라도 완전 백팔십 도 달라질 거라고 저는 거의 확신합니다. 에겐녀들이 보통 수동적이고 맞춰가는 게 기본 기조라고 했잖아요. 엄청 남자다운 애들을 좋아해요. 뭐 굳이 말하면 테토남을 선호하죠. 조금이라도 나를 확 휘어잡는, 그런데 리드받고 싶은 나의 본성을 잘 충족시켜주냐가 에겐녀가 남자를 볼 때의 근본적인 니즈거든. 연애할 때 엄청 사랑받고 싶어 한단 말이야. 남자한테 한 시간 연락 안 되면 개 옌병 떨고 집착 한 번쯤 다 해본 여자들이야. 자기가 잘못해도 조금 예쁘면 역지사지로 개 야랄하면 남자가 접어주고 사과하는 그 맛에 나 사랑받고 있구나, 이걸 느껴본 적도 있는 여자들이거든요. 이 정도는 에겐 여자들이 처음에 많이 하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좋은 에겐녀냐 아니냐 갈리는 거예요. 사람마다 인생이 당연히 천차만별이겠지만 연애 하나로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것도 아니죠. 다 다루면 제 식견이 너무나 부족하고 뭐 가정환경도 따져야 되고 따질 게 너무 많은데 그걸 여기서 다 다룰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 관계 한정에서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에겐 여자가 자기 마음에 드는 남자 위주로 만났다는 가정입니다. 만나는 남자마다 내가 집착해도 다 받아주고 개 야랄 떨어도 남자가 다 굽히고 들어오고 이런 연애만 하잖아. 그리고 운이 좋게도 이십 대 중반 넘어가도 그런 남자만 꼬였어. 여자가 편한 연애만 한 거란 말이야. 이러면 나중에 삼십 대 먹고 좀 지옥을 봅니다. 여자를 욕할 게 아니라 이럴 수밖에 없는 생태계가 또 있는 거야. 물론 욕은 먹겠지만. 난 여자니까 남자가 당연히 나에게 사랑 주고 내 감정 맞춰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그게 여자잖아. 나도 남자한테 생일 선물도 주고 애교도 부려주고 내가 뭐 퐁퐁남 그런 거 하듯이 남자 지갑 털어먹는 것도 아니고 나도 돈 맞춰서 애쓰는데 뭐가 문제인데 이런 거야. 뭐 혹시 남자 에이티엠기로 쓰는 상식밖에 여자가 뭐 애견녀 아니냐 하는데 키보드에서 손 떼세요. 여기선 애견 여자를 다룹니다. 제 채널에서 여자라고 칭하면 남자를 뻘가먹으려고 하는 여자는 여자로 취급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여자는 아니야. 아무튼 이런 루트를 타면 남자도 상처받고 어쩔 때는 배려받고 싶고 때로는 여자도 참아야 한다는 개념이 없이 크는 거야. 이십 대 때 편한 연애를 한 게 잠깐은 행운이었을지라도 중간에 만난 남자를 잘 잡아서 결혼하면 다행인데 결혼 적령기 때 솔로면 이제 머리가 아픈 거야. 왜? 이때 남자는 테토남이든 에겐남이든 여자가 지 꼴리는 대로 하면 안 만난단 말이야. 그리고 남자가 먼저 오는 거에 이미 몸이 적응돼 있으면 남자가 나한테 안 오면 절대 좋은 연애는 안 된다라는 무슨 병을 가지고 있거든. 자기 주위 남자 환경은 막 바뀌어가고 있는데 본인은 계속 제자리에 있는 거야. 그래서 표현하는 걸 정말 못해요. 그래서 에겐녀 분들의 착각 중 하나가 여자가 먼저 다가가고 표현하면 남자가 가볍게 보지 않나요? 이런 질문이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것도 그들 논리에서 보면 이런 말을 하는 여자들끼리 뭉쳐있고 실제로 내가 연애가 깨진 남자들 중에서 난 남자한테 올인하고 괄호치고 집착했는데 다 깨졌거든.
그럼 내가 너무 대놓고 진심 어리게 표현하고 먼저 표현하는 게 안 좋은 거네? 여자는 더 조심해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거야, 여자 생각이. 이런 에겐녀들이 삼십 대 돼서 솔로인데 썸남 만나서 막 썸붕됐다 이러면 저 엽떡이 표현 좀 하라고 개 닥달을 하는 케이스입니다. 근데 그러면 좋은 쪽으로 가는 에겐녀도 있다는 뜻이죠. 지가 좋아하는 남자한테 대차게 혼나보면서 개 까여본 경험이 있으면 정신을 차리는 경우가 있어요. 극단적인 좀 예시지만 남자가 진짜 진지하게 빡치면 좀 무섭잖아. 그 상태로 엽순아, 너 이러는 거 존나 별로야. 나도 내 인생이 있지. 너는 생각이라는 게 없냐? 아니 네 인생도 제대로 안 사는데 너랑 내가 어떻게 끝까지 가. 너 존나 별로야. 왜 네 꼴리는 대로 하려고 해? 넌 왜 내가 인생이 전부야? 넌 씨발 네 인생이 없냐? 좀 그렇게 좀 살지 마. 이런 느낌의 수준으로 이제 말을 하는 남자를 겪으면 좀 여자가 충격을 받긴 해요. 여자 입장에서는 좀 말이 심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좀 충격을 받으면 에겐녀들의 생각이 좀 많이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누가 이렇게 충격을 주는지가 중요해. 좋아하는 남자가 주면 많이 바뀝니다. 그러면 이 이별 뒤에 남자 가로치고 내가 현관 합체하고 싶은 새끈빠끈한 남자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구나라는 개념이 생겨요. 내가 너무 집착하고 내가 내 인생 안 챙기고 남자만 바라보는 게 안 좋을 수 있구나 라는 개념이야. 웃긴 게 앞에 안 좋은 애견녀도 어? 남자한테 표현 안 하는 게 좋냐? 이렇게 말했다고 했잖아. 뭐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는데 다릅니다. 여기 애견녀는 나라는 여자를 강하게 만들고 남자를 사랑해야 되구나, 나 다음에 남자구나라는 개념이 생기는 거야. 내가 받는 거에만 익숙하다 보니 내가 좋아했던 남자도 서운해하는 동물이구나라는 인지가 생기거든. 그래서 마냥 여자라고 감정적인 걸 받기만 하면 안 되구나 라는 또 좋은 개념이 생겨요. 여자도 그러면 좀 적극적으로 표현할 때가 있구나를 인지하는 애견녀분들이 아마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이런 루트를 탄 애견녀들은 표현이 남자한테 되게 담백할 거예요. 저 뭐뭐 하고 싶은데 이날 시간 괜찮아요? 우리 무슨 사이예요? 은우 오빠는 저 어떻게 생각해요? 표현이 진짜 딱 간결하고 심플한 경우가 많아. 남자에게 내 마음을 표현도 해야 한다라는 개념과 더불어서 이 남자와 연애하면서 근들갑 떨기 전에 선을 확실히 하고 현관합체를 하든 뭘 하든 하겠다 하는 애견녀다운 이 남자의 관계 분위기에 맞춰가려는 감정까지 짬뽕이 되는 거야. 내추를 본 애견녀랑 차이점이 원래는 분위기 맞춰가는 척하면서 실리를 챙긴다고 생각했지만 실리를 못 챙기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세월로 깎여나간 애견녀는 분위기를 맞춰주는 것 같아. 근데 실리를 챙기기 위해선 나도 뭔가 먼저 내놔야 한다라는 거래 개념이 확실하게 잡혀있는 거야. 나도 남자에게 뭔가 감정적인 거든 표현을 해야 내가 원하는 남자에게 실리를 챙길 수 있다라는 걸 아는 것 같습니다. 남자 눈에는 현명하고 성숙하고 조신한 여자로 보이겠죠. 쉽게 이미지로 이야기하면 남자가 보기에 차분한데 할 말 다 하는 여자 있지. 이게 잘 깎인 애견녀일 겁니다. 잘 안 되는 케이스라도 만약에 이 남자가 싫더라도 옛날에는 막 선을 애매하게 탔더라면 지금은 좀 다를 거거든.
아, 죄송하지만 제 스타일 아닙니다. 우리 인연 아니니 좋은 분 만나세요. 연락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되게 예의 있게 정중하게 거절을 잘하세요. 뭐 당연히 모든 인터넷에 있는 그 에겐녀가 어떻게 다 이걸로 다 설명이 되겠습니다만, 뭐 당연히 저 엽떡이 여자에 대해서 일도 모르거든요. 망상이고 그냥 개 헛소리니까 대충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 에겐녀들이 주로 좋아하는 남자가 테토남인 것 같거든요. 인터넷에서 볼 때는 약간 십상남자 같은 이미지가 되게 강한데 대체 얘네들은 왜 뭐 어떻게 행동하길래 여자들이 눈깔이 다 뒤집히는가? 이게 사실 중요한 맥락이란 말이야. 이거는 다음 시간에.